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모든 믿음의 여정에 종지부가 될 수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고 익히 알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십이 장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믿음의 여정을 시작한 이후로 이제 믿음의 조상으로 완전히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 사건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이 사건이지요. 그 일 후에라고 하지만 그 일 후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냐 짐작건대 이삭이 자라서 이제 십 대가 되었을 때 아니었을까라고 짐작을 합니다. 저마다 이제 이 이삭의 나이를 점치고 짐작은 하고 있지만 보통은 자기가 짊어질, 이삭이 짊어질, 땔감을 짊어질 정도가 되기 때문에 아마도 십 대 티네이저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라고 짐작을 합니다. 자, 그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부르신다라고 얘기하지요. 어, 시험이란 단어에는 어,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다면 유혹할 때의 시험과 테스트할 때의 시험이 있겠지요. 지금 아브라함은 어, 하나님에 의해서 믿음의 시험을 받는 그 자리에 서게 됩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이 그 칠십오 세 이후로 이 시간까지의 모든 여정들은 오늘 이 날을 위해서 준비된 날이 아닐까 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 그를 부르십니다. 어, 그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죠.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이제까지 아브라함의 모습 가운데엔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오늘 이 시간 이십이 장에 와 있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 대꾸나 또 어떠한 질문이나 어떠한 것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그 이야기이고 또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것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아요. 아마도 많은 질문들이 나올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함구를 합니다. 이제까지의 아브라함의 믿음의 길의 결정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 그 말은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결정을 할 수 있는 자리까지 갈 수가 없는 거지요. 아브라함은 이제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온전함이라는 것은 내 사고와 또 내, 내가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지 않고서는 온전히 믿을 수가 없고 신뢰할 수가 없는 거지요. 하나님이 시키는 모든, 모든 것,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또 하나님의 명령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믿는 겁니다. 어쩜 우리의 믿음은 여기까지 가야 되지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바로 어떠한 것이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 결정하여 나갈 수 없는 거지요. 자, 그 말을 듣자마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납니다. 여기에도 아브라함의 신앙에 또 믿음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에 두 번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따져보지도 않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나귀를 준비하지요. 두 장을, 두 종을 데리고, 그리고 나무, 이 번제에 쓸 나무를 직접 쪼갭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아무 말이 없습니다. 누구하고도 이야기하지 않는 모습을 봐요. 여러분들, 우리에게도 이런 순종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백 퍼센트 순종이지요. 백 퍼센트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이지요. 어떠한 환경이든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곳에 그곳이 내 생각에 말도 안 되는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신뢰하고 갈 수 있는 그 믿음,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일 줄 믿습니다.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보게 됩니다. 삼 일 길을 가요.
아, 멀리도 않습니다. 삼 일 길을 가요. 그 삼 일 길 가는 동안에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삭, 아, 자기의 유일한 아들인, 그리고 언약의 아들인 이삭을 삼 일 동안 바라보며 그 길을 걸어갈 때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지요. 그런데 삼 일 길을 갈 때에도 아무 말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한테 질문도 하지 않아요. 그 삼 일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오 절에 이런 고백을 하지요. 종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자, 이 고백은 굉장한 믿음의 고백이고 부활신앙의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면 혼자만 돌아올 수밖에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온다라는 표현을 쓰지요. 우리가 돌아온다는 얘기는 이삭도 돌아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고백 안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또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아브라함의 신앙의 위치, 믿음의 위치가 어디까지 갔는지를 볼 수 있는 거지요. 주신 분도 여호와시니 취하신 분도 여호와시고 그 모든 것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뛰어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차피 자기가 죽은 몸에서 생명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주신 분이 내가 내 힘으로 이삭을 얻은 게 아니지요. 하나님의 힘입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자녀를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셔야지만 그 자녀가 허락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아브라함 누구나 다, 누구보다 더 잘 알아요. 자기 죽은 몸에서 생명이 태어났기 때문에 죽음이 더 이상 가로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 아브라함은 안 거지요. 그러니까 예배하러 가서 우리가 다시 돌아오겠다는 표현을 쓸 수 있었던 거지. 이건 대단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번제로 이삭을 안 드리겠다는 표현이 아니지요. 이 모든 한 단어, 바로 우리가 돌아오겠다는 이, 이 한 문장 안에 아브라함의 모든 신앙이 다 집결되어져 있고 다 농축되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나가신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야 라는 백 퍼센트 신뢰. 에이, 하나님이 죽이시겠어? 에이, 하나님이 아무리 그래도 아들을 번제로 드리는데, 에이, 번제로 드리게 하시겠어? 에이, 결, 결정적인 순간에 그렇게 안 하실 거야? 하면서 아, 그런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요. 번제로 드렸다 할지라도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거죠. 아, 이건 어, 이 정도의 신앙과 믿음이 있는 것. 안 돼, 하나님이 나한테 그렇게 안 하실 거야가 아니지요. 그렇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회복시킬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신앙이지요. 그것이 우리의 부활 신앙입니다. 죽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삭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다시 그 생명을 주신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부활 신앙은 죽는 겁니다. 죽어야, 그래야 하나님이 부활 신앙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안 죽어. 하나님이 날 죽이시겠어 하면서 안 죽어. 하나님이 아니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야. 이게 신앙이 아니라 죽어도 살리시는 하나님, 죽음 앞에 담대할 수 있었던 신앙을 가졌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신앙이 바로 이 부활 신앙입니다. 자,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가지요. 이삭이 또 한번 질문을 합니다. 불과 아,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들이 물어요. 아브라함이 팔 절에 이렇게 대답을 하지요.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데리고 갑니다. 인간적인 아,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참 담담한 모습을 봐요. 그만한 하나님을 신뢰할 만한 믿음이 아브라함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지요. 그런데 구 절에 보니까 나무를 쌓아놓고 이삭을 결박합니다. 근데 그 어디에도 이삭이 그것을 거부하거나 또 그것을 방어하거나 또 싫어하는 내색을 성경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마도 이삭도 짐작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삭의 신앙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의 신앙을 어린 나이에 갖는 것 참 쉽지 않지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 여정이 있었기 때문에 훈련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고 어, 높고 낮음이 있었고 그리고 계곡 속으로 쑥 들어가는 그런 연약함도 있었지만 그 모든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신뢰함이 있었다면 이삭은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을 또 믿는 믿음이 있었겠지요. 아무리 그래도 자기를 번제로 드리려고 결박하는데 백세가 훨씬 넘은 그 아버지를 제어하지 않고 있는 이삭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은 이삭과 같아야겠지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제물로 드리려 하실 때 우리가 온전히 죽는 것, 온전히 죽음 앞에서도 결박되어지는 그 순간에도 그냥 결박되어지는 것, 그것이 이삭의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이삭은 자기가 죽을 것을 알았지만 또 그 가운데 자기의 죽음을 통해서 인도하실 것을 그 어린 나이에 신뢰하고 따라가는 이 이삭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이삭 대신에 한 숫양을 이미 준비해 놓은 것을 보게 돼요. 자, 십이 절이 오늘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지요. 자, 이렇게 얘기하지요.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는 거예요. 모든 것의 결론입니다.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 몰라서 그랬을까요? 하지만 알지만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그의 행동과 결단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이 드러날 때까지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하나님 다 아십니다. 하지만 순종은 마음이 아닙니다. 삶이고 행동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삶으로 통해서 드러나야 하나님이 이제야 네가 경외한 줄 내가 아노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가장 귀한 것도 내어놓을 수 있는 그 마음이 아니라 행동을 직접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면 마음으로만 믿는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 눈으로 보이는 실행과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날 때 그 믿음은 온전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신앙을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거지요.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마음속으로만 갖는 신앙이 아니라 삶으로 행동으로 드러난 순종, 그것이 드러났을 때에 이의 믿음이 인정되어지는 거지요. 이제야 내가 경외하는 줄 내가 아노라. 여러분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이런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이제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아노라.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시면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야, 네가 말씀 순종하는 거 보니까 나를 진짜 백 퍼센트 신뢰하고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알겠다 라는 그 하나님의 평가와 또 인정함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브라함을 체험하시기 위하여 그를 인도하시고 또 명령하시는 주님, 아브라함은 하나님 명령을 신뢰하여 그대로 순종해 나가는 그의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말로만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신뢰와 순종함으로 주의 말씀을 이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브라함이 부활 신앙까지 나갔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신앙을, 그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 어느 곳을 가든 하나님이 부활 신앙 가운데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아들 이삭처럼 아버지 죽는 그 순간에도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했던 이삭의 그 모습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아버지 하나님 이삭과 같은 순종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